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이번에는 현대차 주식 차트 분석 시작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 <clears throat> 우선 현대차도 동일해요. 여러분들, 잘 보시면은 하단 라인 보이시죠? 그리고 이 하단 라인을 지켰던, 이게 제일 마지노선이었는데 이걸 지켰던 걸 확인했던 시점이 이 시점이었어요. 여러분들 정확하게. 그리고 마찬가지로 요것뿐만 아니라 또 하나 또 보이는 부분들이 있죠. 정확하게 표시를 해볼게요. 이 자리였죠. 이 자리에 대한 부분들은 빨간색, 파란색이 마지노선이었습니다. 크로스된 부분들이 마지노선. 그리고 파동은 하나, 두 개고요. 그리고 세 개까지 올라간 상태고요. 그리고 나서 4파를 진행을 해가지고 결국 이 빨간색, 파란색을 만들었습니다. 크로스를 시켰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파란색은 갈색을 깨지지 않는 선까지만 딱 조정을 했어요. 물론 폭이 굉장히 컸죠. 상당히. 그러면서 이 부분들을 맞추고 그리고 나서 5파의 진행 상황이 나왔어요. 그런데 야, 이거 5파가 너무 짧게 나온 거 아니야? 그럴 정도로 짧게 냈어요. 지금 상황이 너무 짧게 냈죠. 아쉽죠? 지금 안 좋은 부분들은요, 이 구간이 다 이렇게 진행이 5파까지 진행이 된 상태인데, 그러면 이 5의 하이파에서 요렇게 끝낼 거야? 이거요. 요렇게 끝낼 거야? 요걸로 끝내고 꺾인 거란 말이에요. 왜냐면 요 하이파들을 이렇게 보잖아요. 작은 차트로. 그러면 이게 마지막으로 올라갔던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 마지막으로 이 올라갔던 구간을 이런 식으로 차트를 또 맞춰갖고 회노, 요게 차트를 좀 더 확인을 해볼게요. 조금 보죠. 노발까지 나온 것 같네요. 여기에 살짝 오차가 좀 있네요. 얘네. 맞죠? 그럼 요거 두 차트로 다시 한번 체크 좀 해보죠. 얘네들도 마찬가지고 1차트에 오차가 조금 있어요. 이 자리가. 다른 부분들은 뭐 맞춘 부분들이 보이고요. 뭐 RSI 같은 경우도 요게 어찌 되었던 간에 중요한 거는 이게 한 구간이에요. 이렇게 올라갔단 말이에요. 이게 노발이 됐던, 이게 노발이 됐던, 이건 노발이지만 이거는 회노예요. 안 맞죠? 아, 하이파는 얘네가 잘 안 맞추네. 이렇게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은 이게 커요? 이게 커요? 이게 크죠? 노발이 크단 말이에요. 그럼 이 저점부터 이 고점까지 제일 바깥쪽은 이거예요. 근데 이걸 깼단 말이에요. 우선은 빨파 깨졌어. 근데 얘네가 이 구간에서도 안 맞췄던 거를, 이 구간에서도 안 맞췄던 걸 이걸 5파식으로 하락하고 있네?
요렇게. 야, 뭐야, 이거 왜 하락을 맞춰가지고 하락하고 있어? 이게 무서운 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무서운 부분이에요. 이게 무서운 부분이다. 왜? 올라왔던 총 구간에 대해서 이게 5파가 돼버리면 하락의 폭이 커져 버리거든요. 여러분들 다시 월차트로 이렇게 돌아가 볼게요. 야, 이게 만약에 끝났어. 이게 끝났단 말이죠. 그러면 만약에 이게 끝난 거야. 아, 이게 끝이야? 5파가 남은 거야? 끝이야? 끝이야? 이렇게 돼버리면 이걸 깨러 가죠, 여러분들. 이걸 깨러 가버려요. 그래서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저라면은 만약에 여러분들이 현대차를 매매를 하시는 분들이 있다라면 최소한으로 제가 드리고 싶은 조언은 이거예요. 그러면 현금 비중이라도 늘리셔야 된다. 늘리셔야 좋다. 왜? 5파의 진행 상황에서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지도 몰라요. 저도 이게 5파의 하이파가 이렇게 남아가지고 추가적인 상승이 가능할 수도 있어요. 왜? 이 자리가 끝난 건 아니니까, 깨진 건 아니니까 그렇잖아요. 그리고 너무 짧기도 하고. 하지만 만약에 이 상태로 끝을 내버린다라면, 그러면 이 구간을 지켰던 이 마지노선을 깨러 간단 말이에요. 파갈이 깨질 정도까지 차트가 나오려면은 이 저점을 테스트를 해야 됩니다. 여러분들 1차로 코로나 때 가격을 테스트를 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 가격까지의 이 하락폭 자체가 너무 커요. 여러분들 상당히 크단 말이에요. 지금 가격에서 거의 3토막 가까이가 될 텐데 3분의 1? 이러면 심각하죠. 주식이 3분의 1이면 심각한 거죠, 여러분들. 그렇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되도록이면은 현금 비중을 늘리시고 좀 더 좋은 가격이, 현대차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여러분들. 시기가 그렇다라는 거고요. 만약에 현대차에 나중에 이 상품이 괜찮아 가지고 이 상품을 거래를 계속 하실 분들 입장이시라면 조금이라도 좋은 가격에 하시라는 얘기예요. 조금이나마 좋은 가격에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 왜? 주식을 하는 부분들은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상품을 고를 수가 있다라는 가장 큰 장점이 있는 거예요. 상품을 고를 수가 있다.
좀 더 좋은 상품들을 고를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 이게 썩 좋은 건 아니네. 그렇다면 그래도 미련이 남으시다라면 현금 비중을 좀 늘리시고 현대차 비중을 조금 줄이시는 그런 선택을 하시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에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여러분들. 나머지 구간들도, 나머지 부분들도 얘네가 차트를 안 맞춰서 나왔냐? 아니에요. 그래도 나름 잘 맞춰갖고 계속 지키면서 차트가 진행되면서 나왔단 말이에요. 빨파 빨파 하면서. 하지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주식은 특히나 5파의 진행 상황이 되고 나서 5파의 자리가 이 구간이 깨진 상품들은 제일 위험한 상품들이 돼요. 위험한 상품들이 됩니다. 아까도 잠깐 말씀드렸듯이 5파가 이렇게 다 끝나고 나서 한 구간이 이렇게 다 나왔어. 5파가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회노. 아, 이거는 이걸로 보죠. 그냥 이렇게 나왔단 말이에요. 어? 빨파? 빨파. 볼벤 하단, 볼벤 하단. 근데 5파가 이렇게 딱 나왔어. 상황이. 그리고 나서 올라왔던 구간이 깨졌어. 그런 상황이라면 그 이후로는 추가적인 상승이 되더라도 위험하다라는 거예요. 여러분들. 위험할 수 있다. 만약에 그리고 그 5파가 나왔던 이 구간들을 조정을 하려면 그 전자를 테스트하는 게 1차가 된단 말이에요. 이 전자를. 그렇기 때문에 추천을 할 수가 없어요. 여러분들. 되도록이면은 비중을 줄이시는 게 좋고, 그래도 아직까지는 그래도 희망을 걸어보시는 분들의 입장이시라면 이게 5파의 구간이 너무 작아. 이 마지막 구간이 너무 작아. 요걸 조정을 하고 또 올라갈 거야. 이런 생각이시라면은 그래도 비중을 좀 더 줄이셔갖고 다른 상품을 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차트 상황이 결코 좋지가 못해요. 이렇게 제가 사실 차트 분석을 해갖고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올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시는 분들은 대다수의 분들은 감을 잡으셨을 거예요. 어떤 부분들이냐? 대부분의 상품마다 5파가 꺾인 상품들이 많아요. 많은 정도가 아니라 대다수예요. 5파가 꺾인 상품들. 예전 같은 경우는 3파의 진행 상품들이 굉장히 많았었던 시기였거든요. 그런데 이제는 대부분의 상품들이 5파가 꺾인 상품들이 대다수예요.
그러다 보니까는 좋지가 못해요. 이따가 코스피도 차트 분석을 해갖고 올려드릴 건데 코스피 차트만 봐도 그래요. 여러분들 봐도 티가 확 날 정도예요. 그냥 윤곽이 훤히 드러날 정도로 다 드러내놓고 있거든요. 그냥 주식은 어떻겠습니까? 대다수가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는 지금은 사실 좋은 시기가 못 돼요. 너무 안 좋은 시기거든요. 내년 연말쯤 돼가지고 아마 이번 연도 연말에 아마 하락폭이 엄청 증시가 커지는 상황들이 나올 거라고 보고 있어가지고 좀 위험한 시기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말씀을 드리고 싶고, 되도록이면은 현대차 같은 경우 회사가 나쁘다라는 건 아니에요. 하지만 그래도 조금이나마 좋은 가격에 올 때 그때 하셨으면 좋겠다라는 얘기입니다. 분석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다들 좋은 하루 되세요.